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경북흥사단 대표 김성수입니다. 척추 전문병원인 보광병원 정을수 원장님의 추천으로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닥터헬기는 중증 외상 환자의 생명을 골든타임 안에 구하기 위한 하늘 위의 응급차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닥터헬기가 소리 민원으로 운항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 풍선이 터지는 소리와 닥터헬기 소리 크기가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닥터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음을 잠깐만 참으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풍선 터지는 소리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약간 놀랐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소리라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구 경북 흥사단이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과 함께 하겠습니다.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함께 참여하실 분을 추천하겠습니다. 국채보상운동기념사업회 신동학 대표님, 교동중학교 유병택 교장선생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대는 나라를 사랑하는가? 그러면 먼저 그대가 건전한 인격이 되라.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흥사단은 도산 안창호 선생이 1913년 창립한 민족운동단체입니다. 청소년 수련활동, 사회교육운동, 투명사회운동, 통일운동 등 다양한 시민사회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도 적극 참여하여 생명의 소중함을 이어가겠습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자, 모두 풍선 터뜨려 주십시오. 네, 소리가 매우 크군요. 예, 감사합니다.